또 만들어주고, 예, 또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통곡을 했다고 하는 이 통곡의 방도 있어요. 굉장히 효자죠. 예. 자, 우리 여기 뭘 보러 왔냐? 자연을 보러 왔어요. 어, 나무를 보러 왔고, 통곡의 방, 보석의 방을 보면 모든 게 다 끝납니다. 예. 자, 여기, 여기서 영화 한 편을 찍어요. 무슨 영화? 음, 인도차이나라는 영화도 찍었어요. 자, 여기서 또 무슨 영화? 이 간판이 걸리게 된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씩 이거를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서 내주고 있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대단하죠. 대단하죠? 이런 분을 위해서 우리 박수 한번. 네. 이거 아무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닌데 네. 돈이 많다고 이거 할까요?
아니요.
네. 자, 우리 가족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우리 가족 여기 다니는 길이니까 앞으로 조금만 오세요. 자, 다니는 길이니까. 자, 자, 우리 가족. 자, 여기, 여기 있는. 자, 이 안쪽으로 오세요. 자, 여기 있는 이 나무. 자, 무슨 나무냐? 까지 내가 너 해줘. 대학 다닐 때까지. 그 뒤로는 니네가 알아서 해야 돼. 이거 분명하게 선을 긋고 지금은 요즘 세대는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언제까지 계속 자주고 나면 정말 너무 힘들어요.
좋죠.
브레고리 그거를 놓고 빼고 딱 여기를 지진이 워낙 많으니까.
아, 지진 날까봐?
아니, 내가 내가 했어, 엄마. 내가. 아니, 거기서 돌아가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대만에서 지진 났을 때. 그래서 우리 피해.
예, 예. 이게 아니냐. 어, 감사합니다. 너무나 심하더라고.
그러니까 브레고리가 거기 거기.
어머, 터키는 미치겠다, 터키는. 지진 때문에 그래.
브레고리에다가 <laughs> 아이에스에다가
에. 어, 태국 터키가 제일 만만한가 봐. 계속 터키 가지고 그래.
터키가 좀 약하니까.
터키 정말 좋은 곳이거든요.
되게 볼거 되게 많잖아요.
그럼요.
열기구 짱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내가 터키를 두 번 갔잖아. 그걸 안 타가지고 다시 그거 타고 또 갔어.
진짜요?
그때 옛날에, 어, 막 어릴 때 배낭여행 갔는데 돈이 없어갖고 못 탄 거야.
아유, 아, 또 비싸잖아요.
예. 저는 다시 가서 다시 탔다니까.
진짜 되게 좋더라.
근데 다 떨어져. 근데 그건 정말 재밌는 거. 거기 날씨가 또.
来，各位看一下哦，我们这边的树根呢，长得像不像一条蟒蛇呢？
이거 저거잖아. 자, 이 안쪽으로 오세요.
뿌리잖아, 이게. 네,
자, 이게 뿌리예요.
哎，对，我们爬 到这边
자, 이게 뿌리인데 왜 여기 이렇게 되는지 제가 말씀드렸죠.
爬到上面来。
자, 이 나라는 태풍도 없고 지진도 없고 딱 있으면 홍수 하나 있어. 음. 그러다 보니 최고인데.
할 말 없네. 시장은 엄마 위주로 보지.
어, 그래. 그래서 그래 그래서
역대 코네. 진짜 아들만 있지?
이 구멍에 루비와 사파이어, 에메랄드가 박혀져 있었다고 해요. 자, 전 세계 보석, 그 이 나라를 바로 유석 보석의 천국인 나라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석 보면 어때요? 자, 전 세계 십 대 광산 중에 삼 대 광산이 바로 이곳 캄보디아에 있습니다. 예. 자, 이 나라 어떻게 보면 이 나라 정부, 그 보석이 차라리